예수님께서 인류의 죄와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십자가에서 대속의 피를 흘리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사망 권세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 시간 부활의 주님을 예배하는 여러분들에게 부활의 기쁨과 소망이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리신 지 여섯 시간 만에 운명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돌무덤에 장사 지내고 사흘째 되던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슬픔에 잠겨있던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유대 관습대로 예수님의 시체에 향유라도 발라드리겠다고 생각하고 무덤을 찾아갔습니다. 이때 너무나도 충격적인 광경을 봤습니다. 예수님의 무덤을 가로막아 놓았던 육중한 돌이 옮겨지고 무덤이 활짝 열려져 있는 것입니다. 조심스럽게 무덤 안으로 들어가 보니 시신을 쌌던 세마포와 수건이 가지런히 놓여 있고 예수님의 시신은 온데간데 없습니다. 누군가가 시신을 훔쳐간 줄로 생각하고 슬퍼하고 있는데 천사가 나타나 일러주었습니다. 우리 말씀 봅니다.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것을 보라. 예수님께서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슬픔과 절망의 밤이 가고 희망의 새 아침이 밝았습니다. 다시 한번 부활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은 논박의 여지가 없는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그 중대성만큼이나 확실한 사실에 근거를 두고 있습니다. 의심할 수 없는 명명백백한 증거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과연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확실한 증거는 무엇인가? 첫째는 성경의 증거입니다. 성경의 증거는 가장 확실한 증거입니다. 성경은 천지가 없어져도 일 점 일 획도 변치 않는 하나님의 말씀이요 진리의 말씀인 것을 믿습니다. 그런데 구약 성경의 수많은 곳에서 예수님의 부활을 예언했습니다. 신약 성경에는 이백네 번이나 부활을 증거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완벽한 부활 증언을 위해서 마태, 마가, 누가, 요한 네 명의 제자들로 하여금 입체적으로 부활의 현장을 상세하게 기록하게 했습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한 성경의 증거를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한 빈 무덤의 증거입니다. 예수님의 무덤은 시신이 없는 빈 무덤입니다. 다른 종교는 그들 교주의 웅장한 무덤을 자랑합니다. 아무리 크고 화려한 무덤이면 뭐합니까? 그들은 죽음으로 끝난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무덤은 비어 있습니다. 이것은 기독교가 부활의 종교요, 생명의 종교임을 증거합니다. 또한 부활의 뚜렷한 증거는 제자들의 놀라운 변화 속에 있습니다. 베드로를 비롯한 제자들은 예수님이 십자가를 달리실 때 하나같이 도망갔습니다. 그토록 무력하고 비겁했던 제자들이 어떻게 그렇게 용감한 사람들로 변화되어 초대교회의 주역으로 쓰임받을 수 있었을까? 제자들은 예수의 십자가와 부활을 목숨 걸고 증거했습니다. 나면서 앉은뱅이 된 자를 예수의 이름으로 일으키고 난 후 베드로의 증거입니다. 다 같이 너희가 거룩하고 의로운 일을 거부하고 도리어 살인한 사람을 놓아주기를 구하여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아멘. 예수님이 부활하지 아니했다면 이 같은 제자들의 변화는 있을 수 없습니다. 누구 말대로 부활 사건이 꾸며낸 이야기거나 일시적 환상이었다면 제자들을 이렇게 변화시킬 수 없었을 것입니다. 놀라운 제자들의 변화가 예수님의 부활의 확실성을 증거합니다. 제자들은 하나같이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을 전하다가 순교했습니다. 만일 예수의 부활이 거짓이라면 누가 거짓된 부활을 증거하기 위해 목숨까지 버렸겠습니까? 거짓된 부활을 목숨 걸고 증거할 수는 없고 더욱이 순교할 수는 없는 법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죽음도 보고 부활도 보았기 때문에 죽음이 두렵지 않았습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은 지 불과 오십 일 후에 사도들이 부활의 부활을 전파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부활 증거로 수천 명이 예수를 믿게 됐습니다. 이 말씀이죠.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날의 신도의 수가 삼천이나 더하더라. 여러분, 만약에 예수님의 부활이 거짓이라면 이런 일이 있을 수 있겠어요? 예, 어떻게 삼천 명이 그 부활의 복음을 듣고 예수를 믿겠어요?
부활 사건이 바로 최근에 일어났던 사건인 만큼 당시 예수를 죽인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부활에 대해서 반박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도들의 증언에 대해 논박할 근거가 없었습니다. 너무나도 명백한 사실이었기 때문입니다. 어찌 제자들의 변화뿐이겠어요? 예수님의 부활은 인류 역사를 비씨와 에이디로 바꿔놓은 것입니다. 여러분, 기독교는 부활의 종교입니다. 부활의 역사적 사실 위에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부활은 기독교의 핵심이며 초석이며 뿌리입니다. 지금이라도 예수의 부활이 부정된다면 기독교는 하루아침에 무너져 버릴 것입니다. 하지만 그런 일은 일어날 수 없습니다. 부활은 역사적인 사실이니까 지난 이천 년간 기독교의 역사가 그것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논박의 여지 없이 확실한 예수님의 부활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그리스도의 부활이 주는 확실한 메시지는 무엇인가? 예수님의 부활은 죄와 사망 권세를 이기었음을 선언합니다. 아담의 범죄로 인하여 인간에게 죽음이 왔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고 모든 사람이 죽음에 이르게 됐습니다. 아담 이후 단 한 사람도 죽음을 이긴 사람이 없어요. 죽지 않은 사람이 없습니다. 불로초를 구하고 불사약을 구하던 진시황도 죽었습니다. 내 사전에 불가능이란 없다 호언장담하던 나폴레옹도 죽음만큼은 이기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죽음을 이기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으로 사망 권세를 격파시켰습니다. 인류가 맥없이 당하는 죽음의 도도한 물줄기를 주님이 끊어버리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죽음에 대해서 큰 소리 칠 수 있게 됐습니다. 이 말씀이죠. 다 같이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이것은 죽음에 대해서 정면으로 도전하는 말입니다. 어떻게 죽음에 대해 이렇게 큰 소리 칠 수 있을까? 그동안 사망이 우리 안에서 왕노릇한 것은 죄 때문입니다. 사망에 쏘는 것은 죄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대속의 피를 흘리셔서 우리의 죄값을 대신 갚아주셨습니다. 우리는 이제 죄와 사망 아래 있지 않습니다. 빚을 갚았으니 빚쟁이한테 시달릴, 시달릴 필요가 있다 없다? 없습니다. 죄가 없으니 형사나 검사 앞에서도 떳떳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죠. 다 같이 이는 죄가 사망 안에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함이라. 아멘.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부활절은 죽음이 패하고 생명이 승리한 날입니다. 사단이 패하고 하나님이 승리하신 날입니다. 거짓과 불법이 패하고 진리가 승리한 날입니다. 사탄이 예수를 죽였지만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사탄의 머리를 깨셨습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의 속죄의 죽음은 부활에서 증명됩니다. 십자가로 시작한 속죄는 부활로 완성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의 죄와 사망의 문제가 말끔하게 해결되었음을 믿고 감사 찬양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예수님의 부활은 장차 믿는 성도들의 부활을 보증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성도들의 부활의 첫 열매입니다. 죽어서 열매를 맺지 못하던 나무가 첫 열매를 맺은 겁니다. 앞으로 계속 열매를 맺을 것입니다. 이 말씀입니다. 다 같이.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이 잠자는 자라는 건 죽은 자입니다. 예. 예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첫 열매로 부활했으니 이후에 이렇게 부활의 열매가 계속 맺게 될 것이다. 지금까지 모든 사람이 죽음의 사슬에 매여 끌려갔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아닙니다. 그러나 이제 그랬잖아요. 그러나 이제는 아닙니다. 우리의 죄값을 예수님께서 대신 지불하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를 믿는 자에게 부활을 약속하셨습니다. 이 말씀이죠. 다 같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여러분 믿습니까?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죽어도 다시 삽니다. 죽지 않고 영원히 삽니다. 주님의 말씀이에요. 문제는 우리가 예수를 믿고 예수의 생명을 소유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죠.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뭐가 있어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예수가 진리요 생명입니다. 예수를 믿고 영접한 자는 생명이 있고 아들이 없는 자는 생명이 없느니라. 여러분, 이 달걀은 부활을 상징하지요. 어미달기 이십 일 동안 달걀을 품고 있으면 여기서 뭐가 나와요? 병아리가 나와요. 이게 부활의 상징입니다. 그러나 모든 계란 속에서 병아리가 나오는 것은 아닙니다. 소위 유정란은 병아리가 나오지만 무정란은 병아리커녕 썩어버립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고 거듭난 유정란 성도입니다. 그 믿지 않는 사람은 무정란이에요. 무정란. 예수 믿고 거듭나서 영원한 생명을 소유한 신자는 유정란 신자로서 반드시 부활합니다. 생명이 있는 씨앗이 땅에 떨어지면 반드시 싹이 나는 이치와 같습니다. 요즘 새봄을 맞이해서 나무나 풀에서 싹이 나고 꽃이 핍니다. 자연을 통해서 우리에게 부활의 메시지를 전해 주십니다. 여러분, 자연도 부활하는데 하물며 영혼이 있는 인간이 죽음으로 끝나겠습니까? 절대 아닙니다. 반드시 부활합니다. 예수님 재림시에 부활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죠. 다 같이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아멘. 여러분, 가장 선한 일이 뭐겠어요? 예수 믿고 하나님 믿는 게 가장 선한 거예요. 가장 악한 일이 뭐겠어요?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이 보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것이 가장 악한 죄. 여러분은 반드시 생명의 부활로 다시 살 것입니다. 여러분, 부활을 믿으십시오. 부활의 소망을 가지십시오. 영광스러운 몸으로 부활할 것입니다. 우리가 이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있으면 죽음이 두렵질 않아요. 왜? 죽어도 다시 사니까. 씨앗이 땅에 떨어져 죽지만 싹이 나는 거와 같은 거예요. 어떤 목사님이 호기심 많은 어린 아들을 데리고 시골길을 걷고 있었습니다. 이때 밭에서 논두렁에 콩을 심는 농부를 보고 아들이 묻습니다. 아빠, 저거 뭐 하는 거예요? 어, 콩 심는 거야. 아빠, 저건 또 뭐 하는 거고요? 그건 고추를 심는 거지. 그리고 한참 지나 공동묘지를 옆을 지나는데 마침 장사를 지내고 있었어요. 아빠, 저건 또 뭐예요? 어, 저건 죽은 사람을 땅에 묻는 거야. 아들은 잠시 무엇을 생각하는가 싶더니 이렇게 말해요. 아, 저건 사람을 심는 것이군요. 이때 목사님의 뇌리에 섬광처럼 번뜩이는 것이 있었어요. 아, 그렇구나. 믿지 않는 사람은 땅에 묻히는 거지만 믿는 사람들은 땅에 심기는 것이구나. 아주 성경적인 깨달음을 얻게 된 거예요. 그렇습니다. 믿는 사람은 묻히는 것이 아니라 심겨지는 거예요. 왜? 다시 부활하니까. 어. 여러분, 이 부활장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 어, 데살로니가전서 십오 장 보세요. 다 같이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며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도 있느니라. 아멘. 여러분, 여기 욕된 거, 여기 약한 거, 육신의 몸을, 이게 우리 육신이 죽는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난다. 아니, 분명히 그랬지 않습니까? 근데 요즘에 신천지에 그 이만희라고 하는 교주, 자기 죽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냥 육신으로 영생한다는 거예요. 그 양반이 나이가 지금 몇이래요? 어? 팔십둘인가 셋인가? 어, 얼마, 얼마 안 남았지요, 뭐. 근데도 불구하고 영생한다는 거예요. 근데 자기 교주만 영생하는 게 아니라 신천지 믿는 사람들, 십사만 사천에 속한 교인들은 다 육신으로 영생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니 어떻게 이 육신을 가지고 영생을 합니까? 이 육신 가지고 영생하면 얼마나 그것도 흉측하겠어요. 여러분, 육신을 심고 부활의 몸으로 다시 태어나는 거예요. 다시 살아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장차 여러분의 부활을 보증함을 믿고 부활의 소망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끝으로 예수님의 부활은 그리스도께서 영원히 살아계심을 의미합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 사십 일 동안을 제자들과 함께 계시다가 하늘로 승천해 가셨습니다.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하는 사십 일간 정말 말할 수 없이 감격하고 아주 신비스러웠던 시간이 아닐 수가 없지요. 하지만 주님이 승천해 가심으로 다시 제자들은 홀로 남게 됐습니다. 이때 제자들의 심정이 어떠했을까? 그 약하디 약한 그 연약한 제자들이 주님이 훌쩍 떠나버리시고 그냥 또다시 흩어져 버렸을까? 아니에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라는 주님의 분부를 받들어 예루살렘 마가 다락방에 모였습니다. 그곳의 모든 성도들과 함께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썼습니다. 거기서 바람 같은 성령, 불 같은 성령을 체험했습니다. 그때 제자들이 성령의 권능을 받게 됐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예수님이 승천해 가셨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안 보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안 계시다는 생각이 전혀 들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의 이 말씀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다 같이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조금 있으면 세상은 다시 나를 보지 못할 것이로되 너희는 나를 보리니 이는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있겠음이라. 아멘. 여러분, 웬일입니까? 그 옛날은 예수님과 직접 같이 있는데도 두려웠는데 예수님 가시고 성령을 받고 나니 오히려 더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있다는 믿음이 막 드는 거예요. 여러분, 약속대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가 부활 승천하시고 성령으로 다시 오신 그리스도께서 제자들의 마음속에 임재해 계십니다. 그리고 이 말씀이 강력하게 다가왔지요. 다 같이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아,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 살아있는 말씀, 이 레마의 음성이 제자들에게 막 확신이 되어왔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제자들을 버티게 해주는 것은 예수님과의 과거의 추억이 아니라 생생한 현재적 임재였습니다. 부활의 주님이 제자들 각자 각자의 마음속에 살아 계셨습니다. 이게 바로 제자들의 여주동행 아니겠습니까? 부활하신 주님이 여러분과도 함께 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살아 계실 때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삼 장의 놀라운 사건을 보십시오. 기도 시간이 되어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가다가 나면서부터 못 걷게 된 사람들을, 사람을 만났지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을 상대로 구걸을 하고 있었지요. 이때 베드로가 그 앉은뱅이를 보자마자 무슨 말을 했는가 한번 보십시오. 다 같이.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그리고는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성전으로 들어가서 하나님을 찬송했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베드로의 모습과 같아요, 달라요? 전혀 다른 겁니다. 이게 웬일입니까? 여러분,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들 안에 살아 계셨습니다. 이게 믿음입니다. 믿음이란 단순히 성경을 아는 지식이 아닙니다. 믿음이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적 실제입니다. 예수님과 영적으로 인격적으로 같이 사는 거 신앙생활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종교생활하는 거예요. 여러분 안에 부활하신 예수님이 계십니까?
예수님을 믿는 것은 부활하신 예수님과 같이 사는 것입니다. 베드로 안에 계신 예수님과 우리 안에 계신 예수님이 같아요? 달라요? 같습니다. 근데 무슨 차이예요? 믿음의 차이입니다. 성령 충만의 차이입니다. 여러분 안에 부활하신 예수님이 계신 분 아멘 하십시오. 정말 계십니까? 이건 놀라운 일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한번 옆에 분에게 놀라운 축복을 한번 해보시죠. 내 안에 계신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 안에 계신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축복하면 그러니까 아무것도 아니에요. 어, 그러나 내 안에 부활하사 내 안에 살아계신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대단한 축복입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그리스도가 살아계시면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상상할 수 없는 일이 벌어집니다. 여러분, 그 믿음 가지고 여러분이 혹 병 가운데 있다면 한번 명령해 보세요. 내 안에 계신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병은 떠나가라. 떠나갈까요? 안 떠나갈까요? 떠나가는 거예요. 왜? 내 이름으로는 소용없지만 부활하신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라. 귀신 들린 자에게도 내 안에 계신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귀신아 떠나가라. 떠나가요? 안 떠나가요? 떠나가는 거예요. 한번 해보셔요. 되나 안 되나. 여러분, 이게 믿음의 역사입니다. 믿음은 마치 백지수표와 같아요. 백지수표를 가지고도 사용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없어요. 여러분, 믿음의 백지수표를 사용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부도내시지 않습니다. 믿음대로 됩니다. 크게 믿으면 크게 되고 작게 믿으면 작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능력 있게 사용하신 주의 종들을 보면 하나같이 믿음의 백지수표를 사용했어요. 대표가 사도 바울입니다. 사도 바울은 일 세기에 세계 선교를 하면서 여러분, 무슨 현금이나 카드를 가지고 다니지 않았어요. 예, 오로지 믿음의 백지수표 하나 가지고 그 큰 일을 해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도 바울의 고백입니다. 다 같이 내게 능력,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가 누구예요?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 다 같이 또, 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누가 살아요? 그리스도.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살아 계십니다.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 여러분 안에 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세례받는 분들, 여러분 안에 부활하신 예수님이 살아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찬양합시다.